안녕하세요. 창업에 관심이 많은 화학과 일팔 학번 성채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이오가 되고 싶은 통계학과 일팔 학번 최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스를 운영 중인 우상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리고 최근 한 시간?
아니, 이 색깔로 하나 더 붙이면 되잖아.
아, 일단 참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일단 이거 보면 많이, 많이 들어요. 많이 들고. 네. 일단 저는 한, 잠은 근데 좀 더 늦게 자요. 세 시에 자고 보통 한 여덟 시에 일어나고 아홉 시에 이제 출근을 해서 그 뭐 이렇게 비슷하게 돌아가고, 네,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까지는.
우와.
그리고 이제 일곱 시에 뭐 퇴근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보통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이제 이 시간에 자유롭게 업무 정리하거나 하는 건 사실이고, 보통 한 열두 시나 이제 그때 한 시쯤에 끝나면 그냥 소파에 누워서 티비 예, 보거나 휴식인데 근데 피곤해요, 다음날.
아, 휴식.
<laughs> 그럼 근데 이게 뭔가 그 리프레시 하지 않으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그리고 보통 평일은 이렇고 주말은 항상 그 오후는 카페에서 업무하는 편이고, 예, 그래서 조금 이제 그 휴식도 잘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대신 잠들기 전까지 그 회사 관련된 생각만 계속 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 편이에요. 예. 주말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뭔가 그 감정적으로 항상 그 회사에 매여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씨이오를 언제부터 생각하셨던 거예요? 대학 시절부터, 저희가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아, 네, 제가 그 대학교 일 학년하고 군대 다녀와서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 하다가 그 창업을 했어요.
아.
네, 그러고 그러니까 일 학년까지 하고 전 중퇴를 했죠. 이 학년 일 학기 하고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한 회사가 이 메이커스라는 회사인데, 하다가 이제 계속 계속 그 성장하다 보니까 어, 학교로 돌아가긴 힘들겠다 해서 이제 중퇴를 했고, 지금은 칠 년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스물네 살에 창업했어요.
약간 창업을 하기에는 너무 막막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떻게 정말
음.
네.
중퇴까지 결심하고 하시게 되셨는지.
음. 그냥 처음부터 중퇴할 생각도 없었고 창업할 생각도 없었는데, 이제 하고 싶은 건 있었죠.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당연히 돈도 벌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근데 돈을 버는, 벌어야겠다 생각한 이유는 경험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그러려면 이제 돈이 있어야 되는데, 뭐 용돈을 받아서 할 수도 있고, 뭐 내가 뭐 일을 해서 벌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도 벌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시작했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되게 뭔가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그게 경험을 통해서 사실 이루어지는 거고, 특정한 경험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돈이 필요하고 소비를 해야 돼, 시간과 돈을 써야 되는데 이제 우리 또래에서는 사실 한계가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어, 분명히 좋은 경험이 있는데 왜 이것들이 다 이렇게 대기업이나 이미 선점된 기업들로 인해서 비쌀까? 그리고 좋은 경험을 방송에서 소개하는 것 외에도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이 되게 덜 알려져서 좋은 경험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어떤 우리 저의 저 나름의 판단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어, 사람들이 모바일로, 그때 이제 쓰리지 시절이었어요.
아.
모바일로 되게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데 그럼 내가 모바일의 채널과 컨텐츠를 선점해서 이 그 어떤 친구들한테 필요한 경험을 좀 추천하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건방진 생각을 하게 되면서 사실 어 그래서 아 토크 콘서트도 만든 거고, 아 여기 와서 좋은 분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도 해보고 그리고 공연도 보고, 예, 그러면서 항상 메시지를 던졌죠. 뭔가 경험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도전해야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 내 성장의 어떤 그 가능성이 처음에 이렇게 열려있던 내 성장판이 점점 이렇게 좁혀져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좁, 좁아져요. 사람이 키가 크다가 이제 덜 크는 것처럼 이게 지적, 저는 지적 성장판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점점 닫히면서 사람이 이제 정해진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넓게 유지하거나 혹은 이 중에서 처음에 선택지가 많을 때 이제 내가, 내가 원하는 선택하려면 내가 이제 일단은 하고 싶은 경험들을 최대한 많이 해봐야 된다. 네. 장점은 사실 내가 생각한 일들을 만들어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하는 일에 대한 ownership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뭔가 성취감도 훨씬 크고, 예, 그리고 배우는 게 훨씬 크죠. 뭔가 계속해서 쌓이는 인사이트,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보일 때, 뭐 예를 들면 더 훌륭한 분들이 하는 얘기들이 과거에는 이해가 잘 안 됐던 게, 어? 이해가 되네? 이해가 되네? 이러면서 느끼는 어떤 그 즐거움이 굉장히 커요. 일단 그런 장점이 일단 큰 것 같아요. 인생에서 너무 큰 것 같고, 단점은 아까 말했던 장점과도 연결되는 건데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지만 또 쓰, 막상 쓰고 싶, 써야 할 때 쓸 수 없는 단점도 있어요. 예, 그래서 휴가를 칠 년 동안 길게 간 적은 한 번도 없고, 예, 뭐, 사, 뭐 오 일 이상 이렇게 휴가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한편으로는. 제가 두 분한테 좀 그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네, 제가 <laughs> 학창 시절에 처음에 창업하기 전에 이제 너무 막 그 대학생활 하면은 저기 어디 술집 가가지고 이렇게 바틀로 술도 시켜 먹고, 그래서 그러려면 이제 돈이 필요한데 용돈 가지고 계속 그렇게 생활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그래, 이, 그 대학생들이니까 다 주변 친구들이 다 영어 공부하고 싶어하고 스터디 하고 싶어 하니까 외국인 친구들 데려와가지고 스터디 그룹을 제가 조직을 하고 게시판에 올려가지고 사람을 모은 다음에 뭐 참가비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대 다수의 그 스터디 모임을 만들고 친구한테 일부 주고 제가 이제 나머지를 그 가졌어요. 그렇게 이제 하면서 이제 공간도 직접 만들게 됐고, 아 이제 어, 이 정도 수익이 나면 내가 작은 공간을 만들어 되겠다 해서 학교 앞에 오피스를 하나 작게 또 임대하기도 하고, 그걸 또 친구들이랑 직접 공사도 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또 이런 꿈을 더 키워서 제가 결국에는 회사까지 창업하게 됐던, 네, 또 아름다운 추억이 있네요. 네, 과거에 또.
와, 아, 사업이네요.
네. 네, 처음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돈을 버는 연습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생각, 머릿속에 생각만 하는 것과 그걸 실천하는 건 진짜 다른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를 어떻게 하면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약간 창업을 꿈꾸다가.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시작을 못 한다라는 건 그만큼 그 꿈이 구체적이지 않다라는 거로 사실 생각이 돼요.
음,
사실은 어, 어 이거 실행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는 그 정도 손에 잡히면 사실 하는 게 쉬운데, 막상 이제 생각해봤는데 움직이려고 하면 안 되는 건 그냥 큰 꿈만 그려놓고 실제로 시작하기 위한 되게 밑에 단계에서 시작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사실은 고민을 많이 안 하고 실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하기 힘든 것 같아요. 예.
음,
뭐 사실 용기가 없기 때문이죠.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일 수도 있고요. 아, 내가 이걸 하면 되나? 나 이렇게 하면 좋은 회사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항상 보면 이것보다 좋은 선택지는 있을 수 있어요. 예, 창업보다 좋은 선택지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창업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 좋은 게 아니라 해서 이게 잘 되고 계속 컸을 때 좋은 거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단기적으로 비교하기는 힘들고, 네, 어떻게 보면 내가 진짜 큰 문제의식을 가지고 해결하고 싶다라는 어떤 그 확신이 있어야지만 시작할 수 있고, 그걸 하다 보면 커지는 거지, 처음에 내가 그린 그림대로 되는 회사는 아무 데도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요즘 뭐 굉장히 고민도 다들 많으실 텐데 창업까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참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네, 그, 그렇지만 생각한 걸 빠르게 실행, 실행해 보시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고 있는 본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꼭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은 실패해도 되는 때이기 때문에 무조건 부딪혀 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